안녕하세요. 옥이네다육입니다. 네, 오늘은 발레리나를 분갈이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 네, 제가 요즘 분갈이 지름신이 내린 것 같아요. 예, 아이들 쳐다보면, 아, 저 아이도 삼 년 됐는데 분갈이를 해야 되는데, 예, 자꾸 그런 생각이 들어서, 어, 한 해를 더 넘기려고 했는데, 어, 또 적당한 화분이 또 있고 해서, 예, 요 아이가, 어, 한 삼 년 됐거든요. 분갈이 한지. 예, 요, 그리고 요 아이를 자세히 보시면은, 어, 제가 나중에 다시 또 크게 보여드릴 텐데, 줄기가 이렇게 이, 이 트는, 예, 껍질이 조금 트는 그런 게 보이시죠? 예, 그게, 어, 줄기가 이 성장하려고 굵어지려고 그러는 현상이거든요. 예, 그래서, 어, 요 아이가 지금 조금 성장하려고 할 때, 어, 조금 화분이 좀 작은 듯 하죠. 예, 그래서 분갈이를 한번 해줄까 합니다. 한번 해볼게요. 네. 어, 발레리나는 에오니움과, 어, 아이죠. 예, 요 아이가, 어, 이름이 예뻐서 제가 드리고, 그리고 또 한 몸이고, 예, 수형이 참 예쁘죠. 예, 요런 아이들은, 어, 소복한 수형으로 자라나는 아이라서, 예, 제가 예쁘, 예쁘라 하는 아이랍니다. 예, 이름도 너무 예쁘죠. 아, 지금 이 흙이 많이 딱딱해졌죠. 예, 분갈이 하려고, 어, 마음을 잘 먹은 것 같네요. 요렇게 조금 분갈이 한 지 오래된 아이들은, 예, 흙에서 분리하기가 제일 어렵죠. 예, 그걸 좀 잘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. 보통 또 요렇게 꺼내기 힘든 다육이는 물을 조금 축여서 해주면은 좋다고 하는데, 어, 저는 또 축축한 게 싫어서 요렇게 그냥, 예, 돌려가면서 차근차근 잘 빼면은 될 것 같아요. 아, 되네요. 화분도 작고 요 아이가 위로 조금 키가 큰, 큰지라, 어, 해주면은, 예, 좋을 것 같아요. 예. 요 아이가 처음부터 뿌리는 많이 안 크더라고요. 많이 안 크고 이 원래, 어, 아이, 요 아이가 좀 그런 것 같아요. 예, 지금도 뿌리가 그렇게, 어, 많지는 않죠. 예. 요렇게 잘 따듬어서 요 아이가 처음 제가 어, 이 구입해서 심을 때도 어, 뿌리가 어, 안 컸어요. 그래서 어, 지금도 많이 안 크네요. 어, 화분이 뿌리, 뿌리로 생각하면은 화분이 어, 작은 게 아닌데 그래도 또 위에 잎장도 줄기도 또 생각을 해야 되겠죠. 예, 그래서 화분을 항상 예, 묵은둥이들 할 때는 요 아래쪽을 예, 잘 살펴야 되겠죠. 어, 분갈이 어, 해주길 잘했네요. 여기 보시면은 요렇게 예, 요 줄기들이 다 이렇게 어, 벌어지는 요 있죠, 껍질이. 예, 요런 게 어, 요 아이가 줄기가 더 굵어지려고 예, 성장하는 예, 그런 모습이랍니다. 예, 그래서 요럴 때 어, 뭐 새 흙으로 분갈이를 해주면은 어, 아이가 더 건강하겠죠. 예, 대충 예, 요 정도만 털어줘도 될 것 같네요. 예, 아래쪽 예. 음, 분갈이 어, 해주길 잘했네요. 뿌리가 그닥 어, 많이 건강하지 않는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요 아이가 물을 줘도 그렇게 아주 예쁜 모습이 어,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. 예. 잘 털어, 요 고름 다육일수록 뿌리 손질을 잘해서 예, 새 뿌리를 받도록 해야 되겠죠. 툭툭툭 뿌리가 끊어지네요. 예, 요렇게 해서 한번 심어 볼게요. 화분이 어, 어디가 나은지 제가 몰라서 어, 요 화분에 할 건지 한번 예, 대비를 해보고 예, 그렇게 결정해. 아, 요 화분도 괜찮네요. 예, 요 화분에 예, 요 화분에 어, 잘 안 보이시죠? 요 화분에 해도 되고, 그리고 요 화분이 어제 심었던 라울이 심겨졌던 화분이죠. 예, 요 화분도 괜찮은 것 같은데 어, 조금 이 높이가 어, 조금 이쪽이 더 나은 것 같죠. 예, 여기에 어, 어울리는 것 같네요. 예, 여기에 어, 심어주면 괜찮을 것 같네요. 예, 여기도 괜찮은 것 같은데 예, 어울리는 화분에 심고, 그리고 또 뿌리가 그 화분하고 또 어울려야 되겠죠. 예, 여기는 뿌리가 조금 어, 이 낮아서 어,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조금 깊게 깊게 심어줘야 되기 때문에 요 화분에 예, 괜찮은 것 같네요. 예, 한번 심어 볼게요. 여기 굵은 마사 깔아 놓았고요.
이렇게 하고 분갈이 흙 칠 대 삼으로 해놓은 거, 예, 이렇게 조금 깔아주시고, 예, 요렇게 하면 되겠죠. 요, 요렇게 앞으로 하면 되겠네요. 뒤쪽이니까. 예, 아, 괜찮네요. 예, 요렇게 하고 조금 더 넣어 주시고, 조금 분갈이 하실 때 어, 조금 깊게 심어주면 좋다고 그랬잖아요. 예, 그래서 조금 깊게 심어줄게요. 그래야 위쪽에 아이들이 어, 얼굴이 커지고 잎장이 많아져도 이 조금 힘을, 예, 뿌리에 힘을 좀 받겠죠. 예, 좀 그래서 항상 분갈이 새로 하실 때는 조금 원래 있던 것보다 조금 깊게 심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, 요 화분이 괜찮겠네요. 예. 발레리나 요 아이가 어, 참, 어, 물도 예쁘게 될 때는 참 예쁘답니다. 예, 그런데 어, 올여름에 많이 조금, 조금 옷자란 것 같아요. 조금 사이즈가 이만큼 안 컸었는데, 예, 그래서 어, 분갈이를, 예, 새 화분에 해줘야 될 거예요. 이렇게 해주면은 또 한 이 년, 삼 년, 예, 그렇게 또, 어, 잘 자라겠죠. 가장자리 쑥쑥쑥쑥쑥 해주시고, 요렇게 분갈이 해서 그 아이가 한 몇 달 지나면은 이 그 적응이 잘 되면은 아이가 더 줄기도 굵어지고 또, 어, 예쁘게 더 자라겠죠. 예. 그래서 우리 이웃님들께서 어, 댓글에 분갈이는 매년 해줘야 되나요? 이렇게 문의하시던데, 그 아이가 화분에 잘 적응해서 예쁘게 크고 있다면은 어, 굳이 해마다 일 년마다 하실 필요는 없죠. 예, 그래서 저는 한 보통 삼 년, 이 내지 삼 년 주기로 하는데, 그런데 또 일 년이 안 되어도 그 아이 상태에 따라서 또 분갈이를 또 해줘야 되는 경우가 있죠. 예, 그래서 그 아이 상태가 어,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분갈이 하는데. 맞죠? 요 아이도 여기 분갈이 해주고 더 줄기가 목질화 되고, 예, 더 예쁘겠죠.
가장자리 쑥쑥쑥. 아, 요 화분이 괜찮네요. 조금 높은 화분에 해주어야 이 뿌리가 안 닿이겠더라고요. 조금 깊게 심어 주려면은 아래쪽으로 내려가야 되거든요. 네, 맞죠? 쑥쑥쑥 하면은 또 내려가기 때문에 조금 흙을 좀 더 넣어 주셔야 되겠죠. 흙을 또 더 채워 주시고 또 쑥쑥쑥쑥 해주시고 어느 정도 해주셨으면은 요 아이를 한 손으로는 잡고 요렇게 잡으시고 탕탕탕 해주시면 되겠죠. 예. 잠깐만요. 잡기가 힘드네요. 예. 예. 아, 단단하네요. 그렇게 하고 이 자리를 잘 줄기가 흐트러졌으면은 목대가 흐트러졌으면은 정중앙에 오도록 다시 한번 자리를 잡아 주시고 다시 흙을 조금 더 넣으시면 되겠죠. 요렇게 흙을 또 담으실 때 어, 상토 성분이 또 너무 많이 요렇게 어, 담아지면은 다시 예, 이렇게 잘 섞으셔서 예, 적당한 예, 배합 흙이 섞여지도록 그렇게 해서 예, 요렇게 흙을 넣어 주시면은 괜찮겠죠. 예, 예, 괜찮네요. 예, 복토할게요. 예쁘네요. 예, 요 화분에 어, 괜찮은 것 같네요. 예, 요렇게 한 번씩 우리 이웃님들께서 다육이 또 구입한, 예, 사고 싶은 또 지금 지름신이 또 내리는가 반면에 제가 또 한동안 엑스플랜트나 예, 거기서 또, 어, 다육이 또 구매하는 또 지름신이 생겨서 농원에도 또 갔다 오고 그랬잖아요. 예, 이제는 또 <laughs> 분갈이 하는 또 지름신이 생겨서 베란다 나가보면은 요 아이도 또 분갈이 해주고 싶고, 예, 한 해 넘기려고 했던 아이가 자꾸 분갈이를 해주게 되네요. 예. 아우, 예쁩니다. 예, 여기 어, 딱 알맞네요. 예, 괜찮네요. 예, 어, 잘 안 보이시죠? 이렇게 숙여 볼까요? 요렇게. 예, 예쁘죠? 예, 화면이 커서 예, 잘 안 나오네요. 예, 나중에 베란다에서 넓게 어, 놔두고 제가 다시 어, 한 번씩 보여드릴게요.
네, 요렇게 발레리나를 성장 중이는 예, 그런 모습이 보여서 예, 요렇게 큰 화분에 어, 지금 심어 놓고 보니까 요 화분이 굉장히 작아 보이네요. 예, 높이도 낮고 예, 요렇게 멋지게 또 분갈이를 해주니까 예, 마음이 놓이네요. 예, 깔끔하게 정리해서 음악과 함께 영상 올릴게요. 네, 안녕히 계세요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